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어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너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누가복음 19장 10절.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누가복음 19장 10절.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누가복음 19장 10절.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누가복음 19장 10절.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보아요. 오늘 배울 말씀은 35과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예수님께 사랑을 표현해요예요. 말씀 속으로 슝 들어가 볼까요? 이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누가복음 7장 47절 말씀. 어머머, 저 죄 많은 여자가 여길 왜 왔대? 아, 그러게, 그러게. 아, 난 저 여자가 정말 싫더라고요. 내가 죄를 많이 지었다고 모두 나를 싫어하는구나. 그나저나 그 소식 들었어요? 시몬이 글쎄 자기 집에 예수님을 초대했대요. 어머머, 그래요? 시몬은 바리새인이잖아요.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좋아하지 않는데. 아, 그 참 신기한 일이네요. 시몬의 집에 예수님이 오시다니 사랑의 예수님을 만나러 가야겠어. 모두가 나를 죄인이라고 손가락질했지만 예수님은 나의 죄를 용서하시고 친구가 되어주셨으니까. 여인은 바리새인들이 자신을 죄인이라 하며 쫓아낼지도 모르지만 용기를 내어 예수님을 만나러 가기로 했어요. 그런데 여인의 손에 무언가 들려있네요. 나의 죄를 용서해주신 예수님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향유를 드려야지. 비싸고 귀한 물건이지만 예수님께 드리는 건 조금도 아깝지 않아.
예수님, 차와 빵을 좀 드셔보세요. 그래, 고맙구나.
어머, 저기 예수님이 계시네. 떨리는 마음으로 여인은 조심조심 예수님 앞에 나아갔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렸어요. 예수님, 저의 죄를 용서해 주셔서 감사해요. 여인의 감사의 눈물이 예수님의 발을 적셨어요. 여인은 자신의 머리카락으로 예수님의 발을 닦고 그 위에 귀한 향유를 부었어요.
응? 저 여자는 죄 많은 여자 아닌가? 예수님, 저 죄 많은 여자가 발을 만지는데 왜 가만히 계시나요? 시몬아, 너에게 해줄 이야기가 있단다. 잘 들어보거라. 한 사람에게 돈을 빌린 두 사람이 있었단다. 한 명은 500데나리온을 빌리고 또 한 명은 50데나리온을 빌렸지. 그런데 둘 다 돈을 갚을 수가 없었어. 돈을 빌려준 사람은 이 사람들을 불쌍하게 생각하고 돈을 갚지 않아도 된다고 했지. 그러면 500데나리온을 빌린 사람과 50데나리온을 빌린 사람 중 누가 더 그 사람을 사랑하겠느냐? 그야 당연히 500데나리온을 빌린 사람이죠. 돈을 더 많이 빌렸는데 갚지 않아도 되잖아요. 그래, 맞다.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않고 내 머리에 아무 기름도 발라주지 않았다. 하지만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닦아주고 발에 향유를 부었단다. 이 여인이 왜 그랬을 것 같으냐? 이 여인은 자신이 지은 많은 죄를 모두 용서를 받아 나에게 고마운 마음과 그 사랑을 표현한 거란다. 아, 그렇군요, 예수님.
죄 많은 여인은 자신의 많은 죄를 다 용서해 주신 예수님께 감사했고 예수님을 사랑했어요. 그래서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씻고 소중한 향유를 드린 거예요. 예수님은 그 모습을 귀하게 보시고 칭찬해 주셨어요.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크신 사랑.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크신 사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